자, 안녕하세요, 라인입니다. 오늘은 알리에서 살만한 십 달러 이하 촬영 장비 아이템 총 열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촬영장에서 정말 많이 쓰던 아이템이었거든요. 그래서 써보고 진짜 검증된 것만 설명을 드릴 거고, 이 열 가지를 전부 다 산다고 해도 팔만 원이 넘지 않는 금액이라서 그렇게 크게 부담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는 이 gaffer 테이프인데요. 지금 보면 이렇게 형광색으로 되어 있는 gaffer 테이프입니다. 이게 한 육천 원 정도 되는 가격이긴 한데 촬영할 때마다 들고 가는데 항상 요긴하게 쓰이는 것 같더라고요. 얇고 작은 테이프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가 떨어진다거나 센터를 맞춘다거나 이럴 때 가장 많이 쓰는 테이프거든요. 그래서 gaffer 테이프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한 롤당 거의 한 만 원, 만 이천 원 되는데 여섯 개의 색깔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총 길이는 오 미터 정도 된다고 해요. 그리고 네온 테이프라 가지고 검은 공간에서도 이 테이프 색깔이 정말 잘 나오기 때문에 저는 정말 잘 쓰고 있거든요. 벌써 이 제품을 구매한 지 한 다섯 번째가 넘어가고 있긴 한데 저는 이 아이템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이 재질이 종이가 아니라 천이다 보니까 이렇게 딱 뜯어서 이렇게 찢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계속 몇 번 찢어도 종이 테이프처럼 막 흐물흐물 거리지 않고 되게 짱짱하게 고정이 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은 무조건 사셨으면 좋겠어요. 끈은 마스크 줄이거든요. 마스크 줄 묶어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는데 이렇게 쓰면은 훨씬 더 이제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두 번째가 이 케이블 organizer거든요. 열 몇 개씩 구매를 했는데 아마 구매를 하시면 하나에 한 이천 원? 아니면 싸게 사면 하나에 천이백 원에서도 구매를 할 수 있더라고요. 촬영을 하다 보면은 뭐 라인 같은 거 정리해서 막 테이프를 이렇게 칭칭 감잖아요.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라인들을 그냥 이 위에다가 이렇게 놓고 얘를 이렇게 자크가 있기 때문에 지퍼로 잠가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라인이 하나로 뭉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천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나름 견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의 길이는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구멍의 폭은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명 라인이나 에이씨 라인 같은 거 이렇게 감싸도 되고, 컴퓨터 뒤에 되게 선이 너저분하잖아요. 그 너저분한 것도 이렇게 감싸가지고 사용하면 딱 될 것 같습니다. 한 다섯 개 정도 사놓으면은 좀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 up ring이거든요. 지엠 렌즈 같은 경우에는 팔십이 밀리미터가 거의 끝이기 때문에 이렇게 up ring 같은 것도 한 단계 한 단계씩 up해서 이렇게 이제 필터에 맞게 세팅을 하셔도 되는 거고, 특수 필터를 가지고 있어요. 이런 스파클링 필터, anamorphic 같이 생길 수 있는 필터, 그리고 무지개 필터 이런 식으로 다 있긴 한데 렌즈 구경 크기마다 구매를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up ring을 구매를 하시는데 이런 up ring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한 삼천 원대에 이런 풀 세트를 구매를 할 수 있는 거고, 그냥 팔십이 밀리미터로 바로 세팅을 할 수 있는 그런 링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육십칠 밀리미터에서 바로 팔십이 밀리미터로 변환을 해주는 upring이거든요. 그래서 단계별로 올라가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한 번에 올라가는 이런 upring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게 하나에 한 이천 원 정도 되는 건데 지엠 렌즈를 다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한 칠십칠 밀리미터, 칠십이 밀리미터, 육십칠 밀리미터 이렇게 세 개 정도 구매를 하시면 팔십이 밀리미터에 전부 다 맞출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래서 칠십이 밀리미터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세 개를 구매를 했었거든요. 블랙 프로미스트 필터나 엔디 필터 같은 거 보시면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미리 때마다 구매하시는 게 아니라 upring으로 하나 이천 원 정도 되니까 한 십만 원 정도 절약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요 메모리 카드 홀더인데요. 대부분 메모리 카드 그냥 사면은 그냥 플라스틱 케이지에 주잖아요. 케이지에 넣지 마시고 요런 좀 안전한 실링 되어 있는 메모리 케이스에다가 넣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메모리 카드는 방치해 놓고 관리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메모리 카드는 항상 소모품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아껴서 사용하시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에스디 카드가 총 열두 개가 들어가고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가 마흔네 개가 들어갈 수 있는 이런 되게 확장되어 있는 메모리 케이스입니다. 어떤 거는 이렇게 겹칠 수 없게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겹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좀 더 많은 메모리 카드를 보관을 할 수 있고, 여기 옆에도 고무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방호 방수에 조금 견딜 수 있는 메모리 카드 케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것도 국내에서 구매하려면 한 이만 원 정도 되는데 알리에서 구매를 하면 한 만 원대로 구매를 할 수 있는 가격입니다. 케이블 타이거든요. 타이를 많이 샀는데 아직도 요만큼이나 남아져 있어요. 빨간색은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아, 초록색은 씨투씨, 어, 파란색은 이 구짜리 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색깔로 구매를 해서 라인마다 분류를 해놓으면 좀 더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한 다섯 개 정도 구매를 해놓으면은 한 이백오십 개면 한 십 년 정도 쓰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케이블 타이입니다. 하나 떼시면 이렇게 찍찍이로 돼 있어서 라인에 짧은 거를 안쪽으로 딱 넣어서 고정시키고, 그러면은 이렇게 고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돌돌 말아서 그냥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거죠. 그러면 엄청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 쿨러인데요. 어, 예전에 제가 엠포 설명했었을 때 제가 알리에서 이거 무조건 사라고 했었던 쿨러거든요. 지금은 울란지에서도 쿨러가 나오고 뭐 다른 데서도 쿨러가 나왔는데 그 쿨러들이 다 한 사만 원, 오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 지금 보면 한 육천팔백 원, 육천오백 원 정도 돼요. 가격이 좀 올랐어요. 저 처음에 샀을 때 사천 원 주고 샀었었는데 지금 좀 가격이 올라가지고 그래도 한 칠천 원 정도의 이 쿨러를 구매를 할 수 있고요. 껐다 켰다 하기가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고요. 이거 구매를 하시면 이제 마그네틱 링 하나 줘요. 그래서 카메라 뒤에다가 딱 붙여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스 쓰리 밑에 있는 바디들은 꼭 하나씩 구매를 하셔서 만약에 발열이 뜬다 하시면은 물티슈도 좋고 쿨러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이 쿨러도 꼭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요거인데요. 모니터고 얘는 암대예요. 그래서 얘를 바로 체결을 할 수 있는 요 퀵 플레이트입니다. 보통 요 퀵 플레이트 같은 경우에 하나에 이만 원 정도 해요. 요즘에 아르카 스위스 모델 많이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하나에 이만 원 정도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하나에 한 육천 원 정도 돼요. 딱 꼽아놓고 딱 잠그면 이렇게 바로 락이 걸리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게 다른 이제 퀵 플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좀 넣기가 조금 힘든데 이거는 정말 넣기가 쉬워요. 딱 넣고 잠가버리면 너무 쉽게 되는 퀵 플레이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 이거를 잠갔었을 때도 엄청 짱짱하게 안 풀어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제가 요거를 어느 현장에서 가서 봤었었는데 여기다가 탈리램프를 달아가지고 쓰시더라고요. 사진을 찍어서 정말 오래 찾았었는데 모니터용 퀵 플레이트가 필요하시다? 그러면 저는 이거 꼭 구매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육천 원이니까 크게 부담되는 그런 금액대도 아니고 한 세 개 정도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은 아까 제가 요 소개시켜드렸던 요 씨투씨인데요. 이거 육십 와트거든요. 한 천오백 원? 천육백 원 정도 되는 씨투씨예요. 제가 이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이 울란지 플레이트 있잖아요. 이 울란지 플레이트에 F 배터리 꼽고 여기다가 씨투씨 꼽아가지고 카메라 충전하거나 이렇게 핸드폰 같은 거 바로 충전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대부분 씨투씨 케이블이 조금 비싸요. 근데 이 씨투씨 케이블을 알리에서 사시는 거는 저는 더 추천을 드려요. 길이마다 다르긴 한데 오십 센티미터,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이렇게 있는데 카메라에 쓸 정도면 딱 요 오십 센티미터가 딱 적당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했고, 이거 자체도 선이 아니라 섬유로 이렇게 딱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튼튼하게 사용을 할 수 있고, 옆에서 날카로운 물질이 와서 자른다고 해도 잘 잘리지 않는 그런 소재로 되어 있어서 천오백 원에 이 정도면은 너무 좋은 가성비라고 생각이 들어서 요것도 한 세 개 정도 쟁겨 놓는 게 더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수평을 맞춰주는 수평자를 구매를 했었는데요. 지금 다 잃어버려 가지고 지금 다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는 중인데 세 가지 버전이 있는데 카메라에 꼽을 수 있는 버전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만 천 원이고 하나는 팔천이백 원짜리는 두 개를 주거든요. 그래서 케이지 같은데 위에다가 올려놓으면 되고, 제가 산 거는 열 개를 주는데 이천육백 원짜리가 있거든요. 퀄리티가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짐벌을 촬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짐벌에다가 카메라 올렸을 때 뭔가 삐딱한데? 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카메라의 수평계를 보긴 하거든요. 이런 수평계까지 이제 위에 올려놓으면은 이제 이중으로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믿고 촬영하긴 하는데, 이렇게 작은 수평계를 사용해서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육백 원인데 지금 다 잃어버리고 지금 다시 구매를 해서 이제 오는 중인데, 제품은 없지만 지금 이미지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요것도 제가 강추하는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요 gaffer 테이프는 무조건 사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추천한다 그러면 요 케이블 타이 이천 원인데 오십 개 준다는 요 케이블 타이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만한 거 솔직히 없는 것 같아요. 촬영을 제가 다니면서 많이 사용을 했고 정말 많은 장비들을 써보고 많이 걸러내가지고 가성비 중에 아이템을 가져와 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댓글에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